지난번 영상에서 욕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아이들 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부모들의 바람은 건강하고 공부를 잘하는 아이로 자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당연히 풍수 인테리어에서 신경을 쓰면 건강과 성적이 좋아집니다. 자, 아이방에 대해 풍수를 알아봅시다. 아이방은 현관에서 실내 쪽을 봤을 때 왼쪽에 있는 게 좋아요. 현관에서 왼쪽은 안정적이고 세심한 기운이 흐릅니다. 그래서 아이들 방은 현관에서 왼쪽 방향에 있으면 좋아요. 현관에서 오른쪽은 강하고 돌발적이며 강한 기운이 흐르니 아이들이 산만하고 고집이 세어질 수 있어요. 아이방 침대는 저번 침실편에서 이야기했듯이 침대 머리는 창가로 향하는 게 좋아요. 좋은 에너지를 자면서 받을 수 있으니 학업이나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책상은 방문을 등지지 않는 방향에 두세요. 위치가 방문을 등지고 있으면 아이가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보는 듯한 심리적 위화감을 가집니다. 그래서 공부에 집중이 힘듭니다. 그러니 방문을 등지지 않는 방향의 위치를 잡아주세요. 커튼과 벽지는 같은 톤으로 맞춰주세요. 벽과 커튼의 색상이 틀리면 정서적으로 불안감이 생깁니다. 같은 계열의 색상으로 맞춰서 정서상 안정감을 찾아주세요. 너무 화려한 색상으로 하면 눈의 피로도 올리고 집중력을 떨어지게 합니다. 베이지색이나 그린 계통의 색상이 좋아요. 기하학적 무늬의 커튼이나 사선 무늬의 커튼은 피하세요. 당연히 벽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서적으로 불안해져서 학업에 도움이 안 됩니다. 아이의 벽에 상쾌한 느낌의 숲이나 같은 느낌의 풍경화를 걸어두세요. 심적 안정감을 가지고 기의 흐름이 좋아져 학업에 도움이 됩니다. 침대나 가구는 원목에 밝은 결이 살아있는 것이 좋아요. 학업으로 지친 아이들에게 심적 안정감을 줍니다. 가구들의 배치는 일렬로 배치를 해서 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세요. 아이 방의 조명은 밝게 해주세요. 선생님과 아이들과의 대인관계가 좋아집니다. 성격이 소심하거나 어두운 아이면 책상 위에 스탠드를 놓고 책상 주변을 밝게 해주세요. 아이 방에 전자제품을 많이 두지 마세요. 아시겠지만 전자파가 좋은 기운을 소모하게 됩니다. 컴퓨터나 전자제품 주변에는 숯이나 관엽식물을 놓아두세요. 아이들 방에 러그나 카페트를 깔아두세요. 움직임이 많은 아이들 방에 러그나 부드러운 카페트를 깔아두면 밟고 다니면서 정서적으로 안정감과 지능 개발에 도움이 됩니다.
보통 햇빛이 잘 드는 아이들 방이 좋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많은 햇빛이 들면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산만함만 늘어납니다. 커튼으로 적당한 빛이 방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게 좋아요. 좀 전에 조명을 밝게 하라고 했는데 왜 햇빛은 밝은 게 안 좋냐고 하실 수 있어요. 조명과 햇빛은 개념 자체가 조금 틀립니다. 대낮에 조명을 켜야 하는 집은 집터가 안 좋아요. 빨리 이사 가세요. 조명은 일정하게 빛이 나오지만 햇빛은 구름과 날씨 등등 여러 가지 요소로 일정한 광량을 얻기 힘들어요. 그러니 꼭 유의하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 아이들 방에 대한 풍수지리를 알아보았어요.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이나 질문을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그동안 배웠던 풍수 인테리어 중간 정리를 하고 넘어갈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